여러분, 저는 구독을 먹고 삽니다. <laughs> 구독 눌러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에고작가 정다혜입니다. 오늘은 정다혜 에고박스 백팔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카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에는요, 액자 틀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액자틀 보이시나요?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고박스를. 박스에는요, 리본끈이랑요, 액자 판 들어있어요. 이게 액자인데 뒤에만 있는 이렇게 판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꼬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강력본드 두 개 들어있습니다. 여기 액자가 있는데 액자 틀이 없어요. 그래서 틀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여기 리본끈도 이용하도록 할게요. 시에서는 내 나이가 서른둘이라고 했는데 여러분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스물다섯 살입니다. 근데 서른, 시에서 서른둘인데, 어, 어떻게 하기에는 사랑을 쉽게 하기에도 약간 생각이 드는 나이, 그리고 뭘 하기에도 멋쩍은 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굉장히 슬픈 것 같아요. 왜냐면 정말 즐겁게 살아야 되는데 진짜 여러 가지 사랑을 하는데도 생각이 많이 들고 책임을 져야 한다면 정말 힘들 것 같은데요. <laughs> 여기 리본끈을 묶고 있습니다. <laughs> 리본이에요. 리본을, 검은색 리본을 이렇게 묶어서, 저는 예전에 정말 십 대 때 생각을 하면요, 어, 내가 서른다섯, 아, 스물다섯 살이 되었을 때는 이렇, 이렇게 되겠지? 이런 상상이 있는데, 막상 스물다섯 살이라는 숫자의 나이가 되니까요, 제가 그때 했던 상상이랑 아예 다르더라고요. <laughs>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내가, 내가 그 나이 때 되면 내가 어떻게 하겠지? 저는 약간 어떤 상상을 했었냐, 이렇게 하면, <laughs> 이렇게 하면 될까요? 어떤 상상을 했었냐면요, 어, 스물다섯 살이 되면 정말, 어, 예쁜 몸매를 가지고 있었을 것 같았고, 막 핸드백도 이렇게 조그만 핸드백 매면서 막 구두 신고 막 돌아다니면서 되게 예쁠 줄 알았어요. <laughs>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요.
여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꼬지가 있어요. 여기에서 액자 틀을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 액자 틀을 붙여볼 생각입니다. 이것도 나무라서요. 본드가 떨어졌네요. 본드가 이게 틀이 잘 붙을까요? 근데 이게 판도 나무고 이 틀, 이 꼬치도 나무라서 바로 붙어요. 이 정도 묻혀서 안 보이시죠? 조금 묻혔거든요. 근데 이게 액자 틀이 좀 완전하게 두꺼운 틀이 아니어서 두껍게 되진 않지만 이렇게 디자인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얇고 예쁘게 붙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붙이고 리본도 여기 위에다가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이 꼬지가 너무 많아서요. 어떻게 붙이면 이쁠까요? 이렇게 좀 빗나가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근데 그 시에서 어, 내가 서른둘인데 사랑을 하기에도 책임이 지고, 그리고 여러 가지 어, 뭘 하기에도 쉽사리 하기에도 생각이 많이 필요한 나이라고 이렇게 됐는데요. 이게 가장 그런 게 약간 예전에는 어렸을 때는 막 이것저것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런 게 많았는데 점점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이게 더 하고 싶은 게 많아지는 게 아니고 점점 이게 해야 되나 라는 생각 때문에 어, 계속 이렇게 못하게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게 가장 뭔가 슬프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중에서도, 어, 삼십 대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나이, 어, 사십 대, 오십 대 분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당장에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은 기분입니다. 그게 하고 싶은 거 할 때 정말 행복하잖아요. 네, 액자틀이 지금 붙이고 있는데요. 꼬지를 이렇게 해서 붙이니까 약간 손가락처럼 이렇게 <laughs> 되었습니다. 위에가 여기 손가락처럼 되었어요. 그런 게 있잖아요. 액자틀이 항상 이렇게 네모나게 액자틀 이렇게 돼 있는데요. 가끔 드는 생각이 액자틀이 왜 저렇게만 돼 있어야 되지? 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약간 어, 왜 저렇게 네모내야 되지? 막 여러 가지 요즘 액자 많이 좋은 거 많이 나오는데 그냥 가끔씩 네모난 액자는 굳이 네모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마지막 남았습니다. 꼬지 하나. 이렇게 액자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림은요, 이렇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에고가 모자를 쓰고요, 손으로 서른둘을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여기 약간 본드가 흐르는데 말라야겠죠. 근데 여기에서는 손가락이 오를 가리키고 있어요. 다섯 개의 손가락을 표현하였고요. 그리고 리본을 이렇게 살짝 달아서 약간, 약간 재미를 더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개의 손가락은, 어, 다섯 살을 의미할 수도 있고 열다섯 살을 의미할 수도 있고 그리고 오십 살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개의 손가락과 이 액자틀을 이렇게 아이스크림 꼬지로 붙였는데요. 뭐냐면요, 그냥, 어, 지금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서 당연한, 이게 약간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면서 약간 두렵기도 하고, 그리고 이걸 꼭 이렇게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도 약간 주춤주춤하게 되는 거 있어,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약간 약간 접어두고 정말 하고 싶은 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하고 싶은 게, 어, 솔직히 나쁜 짓만 아니면 한다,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laughs> 막 도둑질 막 이런 게 아니고 정말 하고자 하는 게 어차피 좋은 거고 나쁜 게 아니니까 해도 되지 않을까요? 손가락이에요. 오늘도 에고작가 정다혜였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거 주춤주춤 하시지 마시고 한 번쯤 정말 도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봬요.